엊그제까지 남해 미조항 대근을 막 공사를 끝마치고 오늘 천안 어, 목천읍에 와서 농막을 설치하러 왔습니다 어, 이 농막은 폭이 4미터 길이가 8미터 약 10정 정도 해당되는 농막으로서 어, 주인이 근처에 사시면서 농사도 지고, 어, 쉬기 위해서 이곳에 정막을 설치 요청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곳에 정치가 필요하냐 하는 것인 여기 한번 보시면 되는 거예 이런 계곡이 흘러가고 있고, 그에는 별로 없습니다. 위치가 고 e 치 a w h o 기 때문에 t o 이 아주 좋습니다. 이 농막은 별도의 whole lot of people. Mom and daddy right 어, 어, 그 r

공장에서 제작을 해서 금형을 떠서 어, 부품을 공장에서 제작을 한 후에 현장에 와서 조립하고 아, 설치 방식입니다. 그래서 다른 농막하고는 차원이 틀립니다. 어, 그리고 파이프는 30mm짜리 30mm 각관 파이프를 사용합니다. 또 어떻게 보면 주택하고 거의 아, 마지막 페스티벌이 끝날 때까지 동영상을 한번더광고대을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